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마지막 일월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단타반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에, 상한가 먹으신 분도 있고 그보다 좀 못하게 먹으신 분도 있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같이 장이 안 좋아도 위너스는 계속해서 수익을 어떻게든 내고 있습니다. 자, 최강 단타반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보이스톡으로 이 단타반 안에서 보이스톡으로 해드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말로써 바로 사라고 알려드린 거죠. 어떤 식이냐면요. 아침에 저희가 어, 보이스톡 방을 열어드립니다. 이런, 이런 보이스룸이네요. 보이스룸. 이런 식으로 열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귀에다가 이어폰 꽂고, 이어폰 여기 핸드폰 이어폰 꽂고 제가 사라는 것만 딱 그냥 매수 버튼 시장가 눌러버리시면 돼요. 그런데 하루 종일 하면 피곤하지 않습니까? 열 시까지만 딱 하시면 돼요. 열 시까지. 비중 실어가지고 하루에 종목 한 개 아니면 두 개. 오늘 첫 번째 종목이 바로 제주은행이었습니다. 제주은행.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확실하게 내드립니다. 그 여기는 뭐냐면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기 때문에 어, 물리는 거 없이 뭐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안 합니다. 물리는 거 없이 한 방에 빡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방, 방식인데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시킨다는 거는 그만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열 시까지만, 어, 열 시까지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할 수가 있다. 정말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예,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 최강 단타반 정말 어, 오전에 열한, 열 시까지만 정말 집중을 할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이 최강 단타반 와서 같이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물론 어, 뭐 백 퍼센트냐 그건 아니죠. 지금 제가 열 시까지는 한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승률이 나오고 있다. 실제로 장이 안 좋아도 예, 실제 나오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위너스TV 이 최강 단타반에 요청을 해서 같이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더 나온다. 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반의 모토는요. 오늘 샀어 오늘 다 팔아버리자. 장이 뭐, 개, 뭐 올라가든 말든 그런 거 상관없이 다 팔아버리자 이 용도니까요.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보이스룸 정말 한 단계 더 발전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데가 아마 없을 겁니다. 보이스룸, 그냥 이어폰으로 들으시면 돼요. 카톡방 볼 필요도 없어. 보이스룸으로 듣고 사라 하면 바로 사면 돼요. 어떻게 시장가로 어떤 방식으로 씩씩하게 어, 사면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진행하고 있는 이 나이트반, 어, 나이트반에서도 오늘 어, 한글과 컴퓨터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예, 한글과 컴퓨터 다 수익 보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희 위너스TV 같이 하신다면 충분히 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자, 이분은요 정말 매일매일 일지를 쓰시는 분이, 일지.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일지 쓰시는 분이, 일지. 예, 정말 어, 이분 정말 상 줘야겠다. 예, 이분 상 줘야 되겠다. 일지 쓰시는 분이 우리 방에 들어와서 일지 쓰시는 분이, 일지. 예, 정말 이런 분들은 상 줘야겠다, 진짜. 이게 보통 자기의 열정이 아니면 할 수가 없거든요. 예, 일지 쓰시는 분이에요. 이런, 이렇게 실제 수익을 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위너스티비를 믿고 들어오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혼자서 개 털리지 마시고요. 예, 다 털립니다. 지금 혼자 하면 어떻게 탈탈 털립니다. 그냥 시작 싸그리 다 틀립니다. 예, 개 털리지 마시고 위너스TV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어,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단타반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는 이 단타반 추천드리고요. 나이트반, 예, 시장의 주도주를 하고 있는 나이트반, 어, 시간이 좀 많이 없는 분들은 나이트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빨리 문자 보내주시고, 하다못해 위너스티비가 하고 있는 무료방이라도 들어오셔야 되니까 지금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